화려한 조명 아래 향긋한 꽃내음이 가득한 결혼식장. 그날은 평생 잊지 못할 최고의 순간이 될 예정이었습니다. 평범한 가정의 딸이 세계적인 음식 프랜차이즈의 대표로 성장해 오직 하나뿐인 딸의 결혼을 최고급 호텔에서 치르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하객들은 연신 축하 인사를 건넸고 신랑이 대기업 임원이라는 소문에 모두가 부러움과 존경의 시선을 보냈습니다. 저는 겸손하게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받았지만 속으로는 그동안의 고생과 눈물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딸은 순백의 드레스를 휘날리며 버진로드를 걸었습니다. 플래시가 쉴 새 없이 터졌고 저는 감격에 겨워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식장 한 구석에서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하객들 사이에서 수군거림이 퍼졌고 모두의 시선이 한 여인에게 집중되었습니다. 낡은 셔츠와 구겨진 치마, 때가 탄 운동화, 허술하게 묶은 머리. 화려한 명품 옷과 가방으로 치장한 사람들 사이에서 그녀는 마치 이곳에 있어서는 안 되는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주변의 시선에 움츠러든 그녀의 모습은 그 자리에 있던 누구보다도 외로워 보였습니다. 그녀와 눈이 마주치는 순간 오십 년 전의 기억이 번개처럼 떠올랐습니다. 어린 시절 어머니가 일하던 부잣집의 딸. 한때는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빛나던 아이가 지금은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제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쪽지 하나를 제 손에 쥐어주고는 황급히 식장을 빠져나갔습니다. 저는 그 쪽지를 핸드백에 넣은 채 내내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딸의 행복한 미소와 신랑의 인사에도 머릿속은 온통 쪽지의 내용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모두가 떠난 뒤 저는 혼자 남아 떨리는 손으로 쪽지를 펼쳤습니다. 삐뚤빼뚤한 글씨로 적힌 한 줄. 그 남자가 제 딸을 속이고 있다고, 막지 않으면 또 누군가가 울게 될 거라는 경고였습니다. 아래에는 낯선 전화번호가 적혀 있었습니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혹시 오해일까? 아니면 질투에서 비롯된 모함일까? 하지만 만약 사실이라면 딸의 인생이 송두리째 무너질 수도 있었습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와 밤새 쪽지만 바라보며 망설였습니다. 정말로 저 남자가 그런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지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어린 시절 어머니와 함께 부잣집 다락방에서 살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식모의 딸로 태어나 늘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야 했던 나날들. 그 집 딸과의 인연, 그리고 갑작스러운 이별.
가난과 차별, 그리고 다시 일어선 지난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쳤습니다. 남편을 병으로 잃고 어린 딸을 위해 새벽마다 김밥을 말며 버텼던 시간들. 손끝이 터져도 멈추지 않았던 노력 끝에 작은 김밥집이 전국적인 프랜차이즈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오직 딸을 위해 딸만은 나처럼 살지 않게 하겠다는 다짐 하나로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소중한 딸이 위험에 처했다는 사실 앞에 모든 것이 무너질 듯 했습니다. 쪽지에 적힌 번호를 바라보며 저는 깊은 밤을 꼬박 지새웠습니다. 진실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과연 그 여인은 왜 이런 경고를 남겼던 것일까요? 그리고 제 딸의 남편은 정말로 믿을 수 없는 사람이었던 걸까요? 이제 모든 진실을 마주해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밤새 한숨도 자지 못한 채 식탁에 앉아 쪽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핸드폰을 손에 쥐고 쪽지에 적힌 번호를 천천히 눌렀습니다. 신호음이 길게 울리는 동안 온몸이 떨렸습니다. 전화를 받은 쪽에서는 힘없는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혹시 어제 결혼식장에 오셨던 분이 맞냐고 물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그녀는 자신이 맞다고 대답했습니다. 오랜만에 듣는 이름, 그리고 오십 년의 세월이 묻어나는 목소리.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왜 그런 쪽지를 남겼는지 물었습니다. 그녀는 잠시 망설이다가 내일 오후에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자고 했습니다. 주소는 변두리의 허름한 동네, 오래된 다세대 주택이었습니다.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한 채 저는 어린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어머니가 식모로 일하던 시절 부잣집 딸과 친구가 되었지만 결국 신분의 벽을 넘지 못하고 이별했던 기억. 그 집에서 쫓겨난 뒤 어머니와 함께 좁은 반지하방에서 시작한 고단한 삶. 공장에 취직해 하루 종일 기계 앞에 서 있던 시간들, 그리고 성실한 남편을 만나 결혼했지만 남편마저 병으로 잃고 어린 딸과 단둘이 남겨진 현실. 새벽마다 김밥을 만들며 딸만은 자신과 다른 삶을 살게 하겠다고 다짐했던 지난 세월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다음 날 오후 저는 약속한 주소로 향했습니다. 낡은 계단을 올라가자 문 앞에 그녀의 이름이 적힌 쪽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문을 두드리니 한참 만에 문이 열렸고 그녀는 힘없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방 안은 겨우 한 사람이 누울 수 있을 정도로 작고 낡은 가구와 허름한 이불, 구석에 놓인 몇 개의 플라스틱 상자가 전부였습니다. 저는 조용히 방석에 앉았고 그녀 역시 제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오랜만에 마주한 두 사람 사이에는 한동안 아무 말도 오가지 않았습니다. 저는 먼저 왜 결혼식장에 찾아왔는지 물었습니다. 그녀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자신의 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한때는 누구보다 화려한 삶을 살았지만 남편이 사업에 실패하고 집안이 한순간에 무너졌다고 했습니다. 그 후 힘겹게 살아가던 중 딸이 한 남자를 만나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결혼식 두 달 전 그 남자가 딸의 통장에 있던 돈을 모두 빼내고 사라졌다는 것이었습니다. 충격에 빠진 딸은 우울증에 시달리다 결국 세상을 떠났다고 했습니다. 저는 말을 잇지 못하고 손으로 입을 가렸습니다. 그녀는 그 남자의 사진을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사진 속 남자는 바로 제 딸의 신랑이었습니다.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한 달 전 우연히 지하철에서 그 남자를 다시 마주쳤다고 했습니다. 뒤를 밟아가 보니 그 남자가 제 딸과 함께 있는 모습을 보았고 약혼식 사진까지 찍어두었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딸처럼 피해자가 생기지 않게 하려고 결혼식장에 찾아와 쪽지를 남긴 것이었습니다. 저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봉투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그 안에는 그 남자의 사기 전과 기록, 여러 피해자들의 진술, 그리고 자신의 딸이 남긴 유서까지 들어있었습니다. 저는 손이 떨려 봉투를 제대로 펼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은 이제 남의 집 청소를 하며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지만 딸의 억울함만은 반드시 풀고 싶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 딸만큼은 반드시 지켜달라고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봉투를 품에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 남자가 정말 딸을 속이고 있었다면 이 결혼은 반드시 막아야 했습니다. 저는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어 모든 자료를 전달하고 법적 절차를 문의했습니다. 변호사는 자료를 꼼꼼히 검토한 뒤 이 남자가 결혼을 빙자한 상습 사기범임이 분명하다고 했습니다. 피해자들이 이미 여러 명이고 경찰에서도 수배 중인 인물이라는 사실까지 확인했습니다. 저는 곧바로 딸에게 연락해 신혼여행에서 돌아오면 꼭 집으로 들르라고 했습니다. 딸은 아무것도 모른 채 밝은 목소리로 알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저는 그날 밤 딸의 어린 시절 사진을 바라보며 반드시 이 아이를 지켜내겠다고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변호사와 함께 경찰서에 자료를 제출하고 결혼 무효 소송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절차가 신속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딸 부부가 집에 도착한 날, 저는 평소보다 더 정성스럽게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딸은 밝은 얼굴로 저를 안으며 여행 이야기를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마음속으로 온갖 생각이 뒤엉켜 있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저는 딸과 사위를 거실로 불러 앉혔습니다. 조용히 봉투를 꺼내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딸이 봉투를 열어 자료를 확인하는 순간 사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저는 차분한 목소리로 이 모든 자료가 사실임을 경찰과 변호사를 통해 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사위는 처음에는 억울하다며 변명했지만 점점 궁지에 몰리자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딸에게 접근한 이유가 오직 돈 때문이었다고, 회사 지분만 얻으면 평생 놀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았다고 했습니다. 딸은 충격에 휩싸여 오열했고 저는 사위의 뻔뻔한 태도에 치가 떨렸습니다. 그 순간 미리 연락해둔 경찰관이 집에 도착해 사위를 체포했습니다. 사위는 끝까지 저항했지만 경찰은 그를 수갑을 채워 데려갔습니다. 딸은 무너진 듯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저는 딸을 꼭 안아주며 이제부터는 엄마가 곁에 있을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다독였습니다. 며칠 뒤 결혼 무효 소송이 접수되었고 추가 피해자들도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사위는 구속되어 재판을 받게 되었고 딸은 천천히 상처를 회복해 나갔습니다. 저는 그동안의 일을 정리하며 다시 한번 인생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어린 시절 식모의 딸로 태어나 온갖 차별과 고난을 겪었지만 지금은 딸을 지키는 엄마로서 그리고 수많은 직원과 가족을 책임지는 대표로서 당당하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딸은 시간이 흐르면서 서서히 일상으로 돌아왔고 회사에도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딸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엄마, 그날 결혼식장에 찾아온 분이 누구였는지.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어린 시절 친구였던 사람이라고만 말해주었습니다. 딸은 그분께 꼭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는 아직 그럴 용기가 나지 않는다고 대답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언젠가 꼭 다시 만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어머니의 유품이 담긴 상자를 꺼냈습니다. 손때 묻은 오래된 인형, 국민학교 시절의 성적표, 그리고 한 짝만 남은 고무신.
그 고무신을 신었던 날 부잣집에서 쫓겨나던 순간이 떠올랐습니다. 그때의 아픔과 서러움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과거의 상처를 딛고 새로운 인연과 우정을 이어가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용기를 내어 그녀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허름한 방에서 힘겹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우리 회사의 새 매장을 함께 운영해보지 않겠냐고 제안했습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믿지 못하겠다는 표정이었지만 제 진심을 느끼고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이제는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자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한참을 울다가 마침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다시 한번 손을 잡았습니다. 어린 시절의 아픔과 오해 그리고 세월의 무게를 모두 내려놓고 이제는 서로를 응원하는 친구로 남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회사에서 교육을 받고 새 매장의 점장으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금세 적응해 손님들에게 친절하게 인사하고 맛있는 음식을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직원들과도 금세 친해졌고 매장은 빠르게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매장 오픈 날, 저는 딸과 함께 그녀를 응원하러 갔습니다. 그녀는 환한 미소로 손님들을 맞이했고 딸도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인생이란 결코 예측할 수 없는 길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한때는 서로 다른 세상에 살던 두 사람이 이제는 같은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의 상처도 세월의 풍파도 결국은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딸과 함께 집으로 돌아오며 오늘 있었던 일을 곱씹었습니다. 딸은 엄마가 정말 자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딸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앞으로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함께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과거의 아픔을 딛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다는 사실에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식모의 딸로 태어나 수많은 시련을 겪었던 한 여자는 결국 자신의 힘과 용기로 딸을 지키고 오래된 친구와 새로운 우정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가장 힘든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틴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희망의 빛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저는 오늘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친구와 함께 새 매장을 준비하는 데 온 힘을 쏟았습니다. 매장은 예전 우리가 함께 다녔던 초등학교 근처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 번화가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매장 인테리어는 따뜻하고 소박하게 꾸몄고 벽 한쪽에는 어린 시절 사진과 손글씨로 쓴 우정의 메시지를 걸었습니다. 친구는 처음엔 긴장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점차 익숙해지면서 손님들에게 환한 미소로 인사하고 정성스럽게 음식을 내놓았습니다. 저는 친구가 새로운 삶에 적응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마음 한구석이 뭉클해졌습니다. 한때는 세상 모든 것을 가진 듯했던 친구가 이제는 작은 매장에서 다시 희망을 찾고 있다는 사실이 저를 울컥하게 만들었습니다. 친구 역시 예전의 자신을 돌아보며 사람의 가치는 가진 것에 있지 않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상처를 조심스럽게 꺼내놓으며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진심을 나누었습니다. 매장 오픈 첫날 동네 주민들과 회사 직원들 그리고 저희 딸까지 모두가 찾아왔습니다. 테이프 커팅식이 끝나고 친구는 손님들 앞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인사를 전했습니다. 어린 시절 자신이 부잣집 딸로서 누군가를 무시했던 기억이 평생 마음에 남아있었다고, 이제는 그때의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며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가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 진심 어린 고백에 매장 안은 따뜻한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저와 친구는 영업이 끝난 뒤 매장 앞 평상에 나란히 앉아 오랜만에 소주 한 잔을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미안했던 일, 고마웠던 순간, 그리고 앞으로의 꿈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친구는 자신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손을 내밀어준 저에게 고마움을 거듭 표현했고, 저 역시 친구 덕분에 딸을 지킬 수 있었다며 진심을 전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이제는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함께 헤쳐나가자고 다짐했습니다. 딸은 상처에서 조금씩 회복되어 다시 회사로 복귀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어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저는 딸에게 인생에는 누구에게나 예상치 못한 시련이 찾아올 수 있지만 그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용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해주었습니다. 딸은 엄마 덕분에 자신도 강해질 수 있었다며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후로도 매장은 점점 번창해갔고 친구는 직원들과도 잘 어울리며 매장을 멋지게 이끌었습니다. 동네 주민들은 따뜻한 분위기와 정성 어린 음식에 감동했고 매장은 지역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친구는 이제 더 이상 과거에 머물지 않고 새로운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저 역시 친구와 함께 일하며 인생의 또 다른 의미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친구가 조용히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자신이 이렇게 다시 웃을 수 있게 된 건 저와의 우정 덕분이라고. 만약 제가 용기를 내어 손을 내밀지 않았다면 여전히 과거의 상처에 갇혀 힘들게 살고 있었을 거라고 했습니다. 저는 친구의 말을 듣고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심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매장 오픈 두 달째 되는 날, 저와 친구는 함께 작은 파티를 열었습니다. 동네 아이들이 매장 앞에서 뛰어놀고 어르신들은 따뜻한 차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었습니다. 딸도 함께 와서 친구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친구는 딸의 손을 꼭 잡으며 앞으로는 언제든 힘든 일이 있으면 자신에게도 기대라고 말했습니다. 딸은 고개를 끄덕이며 이제는 엄마와 이모 그리고 자신이 진짜 가족이 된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집에 돌아와 오랜만에 어머니의 사진을 꺼내 보았습니다. 어린 시절 어머니가 식모로 일하며 저를 키우던 기억 그리고 그 시절의 아픔과 서러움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모든 상처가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고 딸과 친구를 지킬 수 있는 힘이 되어 주었다는 사실에 감사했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사진 앞에서 앞으로도 힘든 이웃을 외면하지 않고 받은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시간이 더 흐르자 매장은 지역사회의 작은 희망이 되었습니다. 친구는 어려운 이웃들에게 무료 도시락을 나누어 주기도 했고 동네 아이들에게는 간식거리를 챙겨주었습니다. 저는 그런 친구의 모습을 보며 진정한 변화는 작은 실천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 둘의 우정도 사실은 아주 작은 용기에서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어느 저녁 매장에 늦게까지 남아 정리를 하던 중 친구가 조용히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이제는 자신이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 수 있는 사람이 된 것 같다고, 그리고 앞으로는 자신처럼 힘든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어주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는 친구의 손을 꼭 잡으며 그 마음이 참 고맙고 자랑스럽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이제 저와 친구 그리고 딸은 서로에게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있었습니다. 과거의 상처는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지 않았고 오히려 더 깊은 연대와 사랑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응원하며 앞으로도 함께 걸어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이렇게 식모의 딸로 태어나 온갖 시련을 겪었던 한 여자는 결국 자신의 힘과 용기로 딸을 지키고 오래된 친구와 새로운 우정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가장 힘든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틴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희망의 빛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저는 오늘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희망의 빛은 바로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로부터 시작된다는 것도요. 그렇게 저와 친구 그리고 딸은 각자의 상처를 딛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매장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로 북적였고 친구는 매일 환한 얼굴로 손님들을 맞이했습니다. 동네 아이들이 매장 앞에서 뛰어놀고 어르신들이 모여 담소를 나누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이 작은 공간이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위로가 되고 있다는 사실에 깊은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친구와 저는 가끔씩 매장 문을 닫고 늦은 밤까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그 시절 미처 하지 못했던 사과와 고마움을 전하며 우리는 진짜 가족처럼 가까워졌습니다. 친구는 이제 자신이 더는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누군가에게 희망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저 역시 딸과 친구를 통해 삶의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딸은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밝아졌고 회사 일에도 열정을 쏟으며 새로운 목표를 세웠습니다. 어느 날 딸이 제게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도 언젠가 힘든 사람들에게 기회를 줄 수 있는 회사를 만들자고요. 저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지금 우리가 가진 행복을 더 많은 이웃과 나누기로 다짐했습니다. 친구와 저는 지역 사회를 위해 작은 봉사도 시작했습니다. 매장 한쪽 벽에는 희망의 도시락이라는 이름으로 형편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무료로 식사를 제공하는 코너를 만들었습니다. 동네 주민들은 물론 멀리서도 소문을 듣고 찾아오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친구는 자신이 받은 도움을 다시 돌려줄 수 있다는 사실에 큰 보람을 느꼈고 저 역시 그 모습을 보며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어느 날 친구가 조용히 제게 말했습니다. 자신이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은 용기를 내어 다시 저를 찾아온 것이라고. 그리고 저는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은 친구의 손을 잡아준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고 그 순간만큼은 세상의 어떤 어려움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이제 저희 세 사람은 과거의 아픔이 더 이상 상처로 남지 않도록 서로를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생이란 결코 혼자서 버텨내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는 여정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아주 작은 용기와 진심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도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저와 같은 상황에 처한다면 과거의 상처를 가진 친구에게 다시 손을 내밀 수 있으시겠습니까? 혹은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걸고 싸울 용기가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서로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